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외대 융합인재학부 일 학번 맹희정입니다. 여러분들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도 요즘 방학 잘 보내고 있는데 오늘은 저의 방학 일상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저의 방학 브이로그를 보러 가시죠. 저는 이제 아르바이트에 가고 있고요. 오늘 비가 와서 날씨가 많이 안 좋네요. 그럼 이따가 끝나고 만나요. 짜잔. 저는 이번 방학 때 카페 알바를 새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알바를 하는 저의 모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충무로에 왔는데요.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제 할 일 좀 하고 있으라고 카페에 왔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럼 저는 밥 다 먹고 올게요. 안녕. 네, 여러분 지금까지 제 브이로그 잘 보셨나요? <laughs> 이번 여름방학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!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외대 헝가리어과 이일학번 박민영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대학생들에게도 방학이 찾아왔는데요. 오늘은 외대생들이 방학 때 뭐하고 지내는지 저의 일상을 낱낱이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오늘 친척 언니를 만나서 밥을 먹고 롯데월드에 가기로 했는데요. 집에서 열두 시 반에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얼른 마저 준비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조금 이따 봐요.
웨이팅어.
맞아, 뭐였어? 아, 그럼 또
뭐야, 이렇게 하면 <laughs> 시작하는 거야?
아니, 이제 이런 거 살짝살짝 나가는 거지. 나의 귀여운 부분이.
아니, 요즘에 나가는 게 이건 또 언제 좀 거잖아.
어, 이런 거 편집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귀여운 부분 이런 거를 꼭 내보내주셔야 돼.
제 귀여운 부분 꼭 내보내주세요.
내 귀여운 부분.
이거는 마라 우육탕면이고 얘는 탄탄면이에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짠. 맛있겠죠?
그래서 막 그런 얘기 하다가 쉼터가 저기야.
아, 어, 어, 어.
저기 벽에 붙어서 이렇게 봐. 저 내려면 시원해져요.
어, 바람 타기. 저희 해성특급 타러 왔는데 줄이 너무너무 길어요. 그래, 줄 서는 것도 나름 묘미야.
응, 그게 있어. 어, 있어, 있어.
여름을 즐기는 거야. 드디어 타러 가요. 저희 드디어 탑니다.
두 시간, 두 시간 걸렸어요.
드디어 타고 올게요. 추러스, 추러스도 샀어요.
놀이, 놀이공원에서 빠지면 안 되는 추러스.
추러스. 저희 스쿨푸드에서 시켰고, 어, 간장 계란밥, 얘는 오도독 장아찌 물냉면. 예쁘다.
불 들어오니까 확실히 이쁘다.
응.
민영이는 브이로그 찍는 중.
이제, 이제 가보겠습니다. 그 자기 전에 팝콘통 하나 사가지고 갈 거예요. 안녕. 안녕.
바이바이.
바이. 짠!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제 하루를 모두 보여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